예! 어, 옆에 바닷가 끝내줍니다 진짜. 야, view 봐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따식입니다. 자, 오늘 저는 제주도에 갑니다. 저번에 제주도 가서 한 일주일 정도 차박하고 오랜만에 또 제주도에 가는 건데 이번에는 비행기를 타고 가요. 근데 조금 늦어가지고 빨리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늦었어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열한 시 비행기인데 지금 열 시 이십 분입니다. 늦었어요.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도 모바일 탑승권 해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잘 들어왔습니다. 이번 제주도는 대한항공을 타고 갑니다. 십삼만 이천 원 결제했어요. 제주도 갈 때는 캐리어 없이 그냥 가방 하나 메고 오면은 아주 빠르게 탑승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박 삼 일이라서 사실 뭐 캐리어까지 필요 없어요. 그냥 옷 한 벌만 있으면 됩니다. 와, 제주도다. 야자수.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일단은 예, 제주도 날씨 기가 막히고요.
아우, 좀 이번 주에 강풍 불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아, 진짜?
네.
내가 또 날씨 요정이네.
네, 오늘 아주 그냥 제대로 된 날에 오셨어요.
아, <laughs> 알았어. 일단은 뭐 또 점심때 맞춰서 왔으니까 맛있는 고기국수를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Let's go!
오호!
오랜만에 제주도에 왔는데 제주도는 여전히 좋네요. 오늘의 점심은 여기 파도국수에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고기국수 두 개랑 잔치고기 소자 하나 주세요. 예. 이야, 팔천오백 원짜리 고기국수에다가 잔치고기 소자 만 이천 원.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제주도 감성의 맛이 있어. 서울에서 고기국수 먹으면 이 맛이 안 나. 음.
와, 너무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제주도 고기국수는 그냥 이 분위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좀 다르긴 다릅니다. 바닷가 좋은 데 가서 커피나 한잔 마시러 갈게요. 네, 또 여행하기 전에 세차 한번 해주고 깨끗. 이호태우. 예, 이호태우의 근처에 있는 카페 왔습니다. 와, 이 view가 이게 좋다, 좋아. 좋다야. 좋아, 좋아. 멋진 풍경을 보면서 또 이렇게 커피 한잔 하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저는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뭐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저번에 왔을 때 제주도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오토바이를 한 대 빌려서 오토바이를 타고 제주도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자가용입니다.
너무 길었는데?
맞죠? 마음에 들어요.
네, 네, 가시면 됩니다.
타고 가면 돼요?
화이팅!
알겠습니다, 사장님. 네, 여러분, 오토바이 빌렸습니다. 드디어 이 소원을 이뤄보네. 오토바이 타고 제주도 여행하는 소원. 고고! 좋아, 신나. 예! <laughs> 신난다. 여기 어영공원이라는데 오랜만에 오는데 너무 좋습니다. 여기 주차칸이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이제 바라봤을 때 풍경이 이렇게 아름답기 때문에 여기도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좋다. 오늘 저의 자가용 아주 귀엽고 깜찍합니다. <laughs> 마음에 들어요. 어, 나도 뒤에 태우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이게 또 오토바이 타고 제주도 도는 맛이 있네. 그러네. 아. 예! <laughs> 오, 예, 너무 좋다 여기. 제주도다! 아, 해안도로가 기가 막혀. 속도로 따라갈게. 예!
어, 옆에 바닷가 끝내줍니다 진짜. 아, 열심히 달려서 잠깐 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와, 이게 풍경이 이게 이렇게 좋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좋네.
안 힘들어 오래 타서.
아이, 하루 열 시간 이상 탔어 나는.
괜찮아?
먹고 살라고.
바람이 세다네.
아이, 좋지.
안내를 종료합니다.
첫날에는 동생하고 놀다가 게스트하우스에서 잘 생각이라서 일단은 예, 여기 동생 자동차를 게스트하우스에 주차를 했고, 입실 시간까지 조금 시간이 남아서 저 오토바이 타고 좀 놀다가 이따가 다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토바이 타고 또 제주도를 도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뭔가 이렇게 또 바람을 맞으면서 바닷가를 보면서 이런 감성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생각하기 좋다 여기.
음, 여기 약간 시골 같다. 오케이, 좋았어. 여기 어디라고 해야 돼?
한담해변.
한담해변? 진짜 어딜 가나 이렇게 다 에메랄드 투명빛이다. 투명빛. 멋있다, 멋있어. 네, 또 열심히 달려서 여기 정자 있는 곳에 잠깐 쉬러 왔습니다. 아무데나 주차하면은 말도 안 되는 풍경이야. 바닷가 구경 잘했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 너무 추워.
그러게.
기기. 야, 죽을 뻔했어. 우리 빨리 왔으면. 오늘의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따라다란따. 누구 계셔?
되게 좋은데?
일 박이 얼마랬지?
이만 오천 원.
욕실도 깔끔해요. 좀 쉬어야겠다. 오토바이 타는 게 이게 보통 쉬운 일이 아니야.
뒤에 타도 힘든데.
<laughs> 맞지?
나 좀 피곤해졌어.
침대 한번 누워봐야겠다. 아, 침대 한번 누워보자. 아이, 좋아. 아, 좋다. 편안합니다.
아자자자. 아유. 아.
아, 좋아, 좋아. 아, 게스트하우스 잘 잡았어.
어우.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후배랑 또 술 한잔하고 게스트하우스에서 푹 잤습니다. 아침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주와 함께라면 통 돌문 라면 이 인분짜리 시켰습니다. 삼만 천 원. 여기에서 앉아가지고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통 돌문어 라면. 먹어 먹어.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잘 먹어.
많이 들어봤대잖아.
밥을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또 밥 먹었으니까 커피 한잔 해야죠. 예.
돈이 그냥 술술이야.
<laughs> 밥 먹고 커피 먹고 밥 먹고. 아, <laughs> 귀여워 볼 때마다.
그러면 십만 원.
와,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와, 아, 아, 와. 큐티파이라는 카페 왔습니다. 들어가 보자고. 한적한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짜, 누워가지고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면은 좋다 좋아. 커피 만 이천 원. 잘 먹겠습니다. 좋아.
아,
아, 이 레알 힐링이다 이거. 아, 가만히 눈 감고 그냥 제주를 느끼겠습니다. 저 앞에 바닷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와, 바람, 바람이 엄청 부네.
어, 어우, 어우 추워라. 오토바이 반납해야겠다, 못하겠다. 이런 날씨 어떻게 오토바이를 타. 이제 저는 저 오토바이를 반납하러 가겠습니다. 아, 추워가지고 오토바이 못 탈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 날씨가 안 좋을 때는 차를 빌리세요. 오토바이 빌리시면 고생하십니다. 준비 완료! 열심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아, 힘들어. 오토바이는 잘 타고 이렇게 잘 반납했습니다. 노랭이 안녕, 빠이빠이. 이제 다시 예, 카니발을 타고 이동할게요. 역시 차가 최고야. <laughs> 오토바이 타기 너무 힘들어. 어, 천백고지라는 곳이 있는데 오토바이 타고 갈까 했는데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네, 그냥 오토바이 반납하고 이제 차 타고 가려고 조금 더 일찍 반납했습니다.
차가 최고고 집이 최고야.
천백고지를 향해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일구오 버거 세트 두 개요.
제로 사이다. 제로
제로 사이다 있나요?
제로 사이다는 없으세요.
그럼 제로, 제로 콕으로 해주세요.
네. 그럼 제로 콜라로 해주세요, 하나는. 너겟.
주문 다 되신 건가요?
저희 맥너겟 여섯 조각도 하나 해주세요.
햄버거 받았습니다.
음, 맛있다.
천백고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천백고지 해발 천백 미터.
와, 진짜 좋다.
드라이브하기도 좋고 산책하기도 좋네.
그러니까.
천백고지의 시그니처. 풍경은 아주 좋지만 캠핑은 금지입니다. 네, 여러분, 일단은 어, 좀 피곤해가지고 낮잠 자고 싶어서 바닷가 근처에 주차를 했고 잤다가 일어나서 장 보러 가자고.
좋아요. 아, 이게 둘이 누워도 넓구나.
어, 넓어 넓어. 아주 좋아. 아.
응.
바람 그 정도로 안 부는 것 같아.
음.
햇빛이 너무 뜨거워.
우와, 쥐 죽인다. 누워서 보는 view가 아주 좋습니다. 아우, 잘 쉬다 간다. 제주 동문 공설시장. 여기서 이제 저녁에 먹을 거를 사서 포장해서 갈게요. 기념품 여기서 많이 파네. 우와, 갈치. 딱새우가 어떻게 된다고? 이게 만 오천 원, 만 원이야?
크기 차이가 크네.
아, 큰 거 먹자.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또 구독자님이 알아봐 주셔가지고 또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삼겹 양끼롤. 딱 봐도 맛집이잖아요.
아, 예, 그죠.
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튀김김밥 시켰어요.
신기해.
안주를 한 다섯 개 정도 구매한 것 같습니다. 얼마 썼죠? 사만 원에다가 삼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 <laughs> 아니, 미국이야? 주차요금 한 시간 좀 넘었더니 이천 원 나왔습니다.
오,
맛집 있어? 어, 맛집 있다. 주차는 이렇게 했습니다. 에, 여기는 어영 소공원이라는 곳인데 여기서 이렇게 트렁크 열었을 때 이런 view를 보면서 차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오랜만에 제주도 차박이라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여기 노을까지 아주 완벽합니다. 바로 옆에 화장실 있고요. 그리고 저쪽 보시면은 바로 편의점까지 있어요. 완벽합니다. 요거를 이제 변신시킬게요. 일단 세팅은 예, 요런 느낌으로 하면 딱 될 것 같습니다. 문을 열고 먹으면은 이렇게 어, 풍경을 보면서 먹을 수 있고, 약간 좀 쑥스럽다 하면은 요거 이제 시트를 올려가지고 트렁크를 닫아도 됩니다. 여기 이제 거실이 완성이 됐어요. 바다 보면서 술 먹으면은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와. 야, 끝났다. 어영공원 찍고 오시면은 옆에 저 놀이터도 있네. 이야, 세상에서 제일 view 좋은 놀이터 짱이다. 그리고 또 캠핑카도 엄청 많습니다. 여기 저기 씨유 가서 술하고 네, 먹을 것 좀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라산.
대병하고 전부터. 따라다란따.
너무 좋죠?
아, 죽인다 죽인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오늘 술 무제한이다. <laughs> 아, 오늘 생일 파티다, 생일 파티.
아, 이거 시장 음식이 예술이에요.
아, 야무져. 여러분 오늘 완벽합니다. 오케이, 이제 식사를 해볼게요. 오늘의 저녁은 메뉴가 너무 많아요. 김밥 튀김 만원, <laughs> 김치 삼겹말이, 삼겹 야끼소바.
네. <laughs> 그렇죠.
요것도 이제 구독자님이 요거 하시는데 어저께 진짜 하루 종일 봤다고.
<laughs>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또 바로 하나 팔아드렸습니다.
네, 한 시간짜리 제주 영상을.
그리고 이제 뭐 언제나 어디서든 맛있는 닭강정, 예, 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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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원.
음, 시장 가면 무조건 사야 되죠.
그리고 <laughs> 고등어랑 참돔이랑 어, 돌광어까지 요거 이제 이만 원.
돌광어, 맞아요.
어, 회 이만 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
네, 모든 세트. 어, 도토마이 괜찮은데요?
그리고 이제 딱새우 만 오천 원까지.
딱새우. 저희가 좀 맛있는 거 찾아서 저렴하게 살라고 시장 갔는데 <laughs> 시장에서 음식값만 거의 한 칠, 팔만 원을 쓰고 왔습니다.
<laughs> 예, 많이 나왔습니다.
네, 저는 이제 우리 따식님 뭐 예전에 차박도 같이 다니고 지금도 차박하고 있는, 네, 쓰리메이트고요.
어, 함께 그 쓰레기를 주우러 다녔던 쓰레기 메이트. <laughs> 예, 예.
이제 벤이라고 합니다.
자, 첫 잔입니다. 여러분 치어스.
아이고 아이고, 예.
짠.
아자자자.
맛있겠다 이거.
아, 좋습니다.
맛있다, 행복해. 저는 고등어회부터.
와, 에휴,
맛있죠? 딱새우.
진짜 맛있네요. 카니발 이거 구인승인데 황제 시트라고 해서 사 인 개조로 바꾼 차량입니다.
음,
행복이 무엇이냐, 이것이 행복이지. 맞아요.
이건 진짜 행복이야.
이게 행복이죠.
또 이 친구 차박한다고 해서 그냥 공짜로 자려고 왔어요.
그렇죠.
<laughs>
네, 덕분에 맛있는 거 얻어먹고 있습니다. 예.
예, 아니 또 동생하고 같이 뿜빠이 했습니다.
아유, 네.
나 이거 궁금해서 튀김 김밥 한번 먹어봐요.
아, 저도 지금, 아, 근데 이게 그런 거 먹으면 회 맛 떨어질까봐 걱정되긴 하는데.
아, 그러면 회는 지는 거죠.
그렇죠. 아, 그렇죠.
<laughs> 튀김 김밥.
그러면 안 되죠. 음.
약간 돈가스 김밥 이런 느낌인가?
음. 근데 딱히 <laughs> 아쉽다.
한 번쯤 먹어볼 만하다.
네, 그죠, 그죠.
음.
따식님이랑 친구분이랑 얼굴 차이 많이 나네요.
<laughs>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예, 저는 다 커요. 모토마루 더맨이라고, 예, 여러분들 그 카니발 개조 또는 지금 이제 제주도 시리즈가 올라갈 예정이잖아요.
어, 그죠. 아유, 그렇죠, 그렇죠.
어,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어, 실친인가요? 아, 저희 대학 선배십니다.
그쵸, 그쵸. 일 호학번, 저 일, 이학번.
네, 네, 대선배고요.
예, 야끼소바 한번 먹어봐, 이거. 이거 또 우리 구독자님이 파시는.
네. 아, <laughs> 진짜 나는 이게 너무 웃겼죠.
음!
따식님은 북방계고 친구님은 남방계네요.
백오십 명 넘었는데 차 좀 보여주십시오.
자, 이렇게 의자를 이렇게 빼가지고 에, 트렁크 열고 지금 각자 고프로로 촬영하면서 에, 이렇게 맛있는 안주에다가 술을 먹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일단 뭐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이거는 윈도우 백, 이제 수납용으로 쓰는 가방이고, 이거는 이제 황제 시트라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카니발 전용 시트예요.
음, 네. 야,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홍보 들어갔네요. 예.
왜냐면 제가 봤을 때 계속 물어보실 거예요.
아, 좋아요, 좋아요.
예.
네.
그래서 이 시트는 원래는 의자인데 이렇게 눕힐 수가 있는 시트고, 이 커튼은 아시죠? 우리 따식님 차에도 있는 honeycomb 블라인드가 있고, 그 다음 여기 뒤에는 그냥 커튼봉, 이 필러 사이에 끼는 거라서 네, 암막 커튼으로 일 열 막아서 차박합니다.
네, honeycomb 블라인드. 네. 아, 야무지다. 여러분, cheers, 짠.
적립 삼만 원 되면 코카인 보겠어요.
아, 저번에 이제 제가 제주도 혼자 갔을 때 굉장히 외로웠거든요.
음, 그렇죠.
예, 또 오늘 그 여행 메이트가 있어가지고 너무나 좋습니다.
요즘 라이브도 자주 하시 너무 좋아요. 요즘에 라이브 하는 맛에 캠핑 다닌다 하더라고요.
맞아요. 좀 재밌어요.
음.
구독자님이랑 같이 노는 거. 아니, 뭐가 일 등이야? 뭐가 제일 맛있어?
저는 솔직히 시장 음식들은 뭔가 맛들이 좀 비슷해.
음, 그러네. 이 소스가 좀 강하고, 음.
뭔가 소스가 비슷해서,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냥 딱새우가 차라리.
그래. 음, 음, 저는 야끼소바 맛있어요.
예. 예, 맞아요.
음, 음.
여기 중에서는 야끼소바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따식님은 외롭던가요? 매일 술 원샷 하다 주무시던데.
저는 외로운 거랑 상관없는 거예요. 술은 그냥 인생 그 자체예요.
그죠? 아, 취하려고 먹는 거고.
Cheers!
Cheers.
아니, 진행되시니까 좋다.
그죠?
나 편하게 밥 먹을 수 있어.
근데 이렇게 말을 안 하니까 빨리 취하는 거구나.
<laughs> 아, 그래요?
평소에 라이브 때는 말하니까 오래 마시는데 이제 교체 좀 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laughs> 오케이, 식사하세요.
오늘 취하게 둘 수 없어.
음, 저, 음.
그래, 한잔 하시죠.
<laughs> 아이!
아, 또 먹기 전에 한 잔 해줘야 되니까. 아야! Cheers. 아.
십오 일 잡고 집에 후라이팬, 이불, 캠핑 장비, 테이블 이런 게 감성이죠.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아빠랑 캠핑 가면은 집에 있는 이불을 바리바리 다 싸고 가요.
음. 그치, 뭐 침낭 이런 거 살 돈이 어딨어요. 그냥.
아니, 돈이 있는데 침낭 <laughs> 돈은 있어요.
아, 돈, 돈이. 그죠?
<laughs> 침낭이 얼마나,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이불을 많이 이렇게 깔고 푹신푹신 자는 걸 좋아하세요.
그죠? 음.
거의 그냥 침대로 만들어버려요. 이불을 두세 개 깔아가지고.
음.
<laughs> 우리 아빠 웃긴 게 차에 침낭이 아니라 이불이 있어 항상. <laughs> 심지어 그 세단에 에스유브이도 아니야. 캠핑도 아니고 그냥 뭐 어디 아무 그냥 논두렁에서 자요. <laughs> 친구들이랑 논두렁에서 술 드시고 모기장 하나 쳐놓고.
아.
에, 모기는 또 싫어하세요.
아.
에, 약간 그런 게 남지 않았을까.
<laughs> 음. 아, 형님도 진짜 그냥 침낭 하나만 들고 사계절 버티잖아.
침낭을 한번 빨긴 빨아야 되는데 음. 침낭 하나 빤 적이 없어요 살면서 지금까지. 제가 지금 캠핑 사 년 차인데 침낭 빨래 경험 없음.
아, 한잔 하시죠.
아이! 여러분 cheers.
아, 따신 겸손한데 자신감 있는 모습이 아주 멋짐. 아, 근데 진짜 형은 그게 좀 있는 것 같아.
뭐가요?
형이 뭔가 겸손한데 이 에너지가 있어.
네. 아,
뭔가 내가 잘났다 이게 아니라,
잘난 게 없잖아요.
아니 그런 걸 따져.
<laughs>
그래도 십만 이런 거면 진짜 잘난 거예요, 저.
음.
근데 진짜 그런 모습이 좋은 것 같고.
음. 거의 네 시간 넘게 라이브를 한 것 같거든요. 또 오늘 우리 벤님이 와줘가지고 너무나 예, 즐겁게 라이브를 했고, 저는 항상 느끼는 게 제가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또 벤님하고 같이 제주도를 오고 같이 차박을 하고 또 같이 라이브를 하고 이런 기회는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도 너무나 힐링된 예, 방송을 했고, 아, 이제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빠빠이.
바이바이. 진짜 감사합니다. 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재밌었다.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아, 예, 아니, 덕분에 편하게 했습니다. 개운하게 세수하고 양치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차에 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시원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차가 이렇게 편하게 잘 수 있게 변신을 했고요. 이제 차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희는 예, 잠을 자고 내일 아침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바이바이.
빠빠이. 아, 행복하다.
자자자자. 어, 아.
아, 아, 너무 좋아요.
아.
조명 아웃. 잘 자고 내일 만나요. 안녕. 아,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많이 안 추워가지고 어, 그나마 좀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바람은 많이 분다. 근데 약간 안 좋은 게 있긴 있어요. 여기 비행기 너무 많이 날아다녀.
왜요? 왜요? 진짜? 느껴졌어요?
비행기 소리 엄청나.
비행기 소리보다 형 코 고는 소리가 엄청나.
야, view 봐라. 우와, 이게 뭐야. 어우, 너무 좋습니다 진짜. 저희가 잤던 요 황제 시트는 다시 이렇게 짐이 놓여져 있고, 저희는 아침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주하고 안마의장국, 소고기 해장국 두 개 시켰습니다.
아우.
잘 먹었습니다. 동생한테 또 밥도 사줄 수 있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네, 커피나 한잔 하러 가시죠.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주세요. 카페 view가 이게 뭐야? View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또 이제 커피 한 잔 하면은, 아, 최고죠, 최고. 아, 맛나다. 이제 요거를 마지막으로 서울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 박 삼 일은 좀 짧다.
엄청 짧지.
어, 제주야 잘 있어라. 나는 이제 간다. 보고 싶을 거야. 공항이다. 집에 가야지. 잘 놀다 갑니다.
네.
<laughs> 서울 가서 보게. 네. 빠빠이. 잘 놀다 갑니다. 안녕. 국내선 출발. Let's go. 네, 지금 면세점 들어왔는데 아버지가 또 술을 좋아하시니까 아버지 거 하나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비싼 거 말고. <laughs> 요 놈으로, 예, 십일만 원짜리 시바스리갈 십팔 년짜리 하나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십일만 원 결제했습니다. <laughs> 예, 조만간 또 어버이날이니까 고향 내려가면서, 예, 아버지랑 또 좋은 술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서울에 잘 도착을 했고 이것으로 제주도 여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은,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흥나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